네, 안녕하세요. 삼맨주식티비입니다. 오늘 아주아이비투자랑 티에스인베스트먼트가 상한가를 갔고요. 어, 우선 우리 시청자분들도 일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어, 축하드린다고 전합니다. 어, 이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두 종목 다 좀 힘겹게 가졌잖아요. 어, 근데 그래도 불구하고 이 물량들을 좀 양호하게 올려준 상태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어, 향후 흐름이 어떻게 이어질지 한번 볼까 합니다. 어, 우선은 어, 이 차트를 보시기 전에 어, 링크를 한번 보실 건데요. 이게 왜 올랐느냐? 이제 코로나 치료제 어, 아테아라는 미국 상장주가 되긴 하고 있는데 어, 나스닥 상장을 추진한다. 아테아는 아주아이비투자 지난 십사 년도부터 투자하고 있는 어, 현재 기업 가치만 이조 원 이상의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스닥 상장에 뭐 아이피오 개요를 따지면은 되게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이 국내 기관 중에서도 아주아이비투자가 십사 년도 완전 초기 투자자라는 어, 이름에 나타나고 있고, 어, 이 관계자는 브이씨 업계 관계자는 공모가와 비교해 굉장히 낮은 단가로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다. 수익이 적지 않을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기에 어, 아주아이비투자가 투자 지분 일부 회수에 나설 것으로 업계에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이조라는 향후 기업 가치가 어, 지금 이 종목에서 시가총액이 삼천오백억이죠. 그러면은 최근에 어, 비교를 해드릴 만한 종목이 뭐가 있었을까요? 케이피엠테크입니다. 이 종목이 휴머니젠 나스닥 상장주로서 연관이 되면서 상장이, 어, 상승이 굉장히 좋게 나타났었는데요. 아랫꼬리도 달아주고 윗꼬리도 달아주고 도치캔들도 만들고, 어, 물량 장대 양봉도, 어, 장대 양봉도 나타냈지만 이렇게 상한가를 말아준 거는, 어, 이때, 어, 사 연속 양봉 뒤에 오 연속 양봉 때 이런 양봉 상한가가 연속으로 나타났었고, 어떻게 보면은 아주아이비투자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약간의 뭐 희망 사항이기도 하지만 장중에 좀 강세로 나타나는 시장 주도주가 좀 보일 때, 어, 시장의 흐름이라든지 분위기라든지가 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아주아이비투자가 어, 그래도 시장에서 좀 든든하게 잡아주는 종목으로 좀 나타나길 바라고요. 우선은, 어, 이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아이비투자.
음, 상한가 잔량이 A급으로 좀 나, 나타나고요. 어, 기관계 투신이 유입이 되고 프로그램과 외인이 유입이 된 상태입니다. 우선은 이 종목이 오늘 장중에 움직임만 해도 변동성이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우선 아주 아이비 투자는 저희가 장 초반에 어, 진입을 해가지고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때 진입을 해서 이십 원에 진입을 해가지고 한번 익절을 하고 나머지 수량을 보유하다가 그냥 수익권 때 청산하고 나중에 다시 보겠습니다 했는데 한 시간 뒤부터 반응을 줬었죠. 근데 이 눌림목이 자연스러운 게 아닙니다. 의도된 눌림이라고 보시면 되고, 의도적으로 누르고 여기서도 누르고 마지막까지 눌렀던 이런 모습이 의도적으로 개인들을 털어낸 겁니다. 개인들의 매도세를 만들고 그 수량들을 흡수를 해서 최대한 흡수를 한 상태로 상한가를 가준 거고요. 어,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는 의도적이다. 상한가 앞으로 향후 흐름이 좀 더 좋게 나타날 수도 있다. 혹은, 어, 이 종목의 물량이 많이, 어, 지금 잡혀있다. 이런 의미로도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그 물량을 덜어낸 건지 아니면은 털어내서 챙겨서 다시 올라간 건지 그런 상황이 연출됐는데 저는 후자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차트를 한번 우선 보실 건데요. 일봉상으로, 어, 현재 신고가 구간입니다. 위에 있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어, 정말 잘한다면은 케이피엠테크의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보유 중이시라면은 우선 내일 장중에 이천팔백칠십 원이, 어, 지지가 돼야 되는 구간이고, 두 번째 지지 구간이 이천구백사십 원입니다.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냐고요? 어, 거의 안 내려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이 구간을 체크해 드리는 이유는 이 종목이 정말 케이피엠테크처럼 간다면은 오래 볼 때 욕심을 가진다면은, 어, 부분 익절을 하면서 남은 수량이라도 오래 가져, 오래 가, <clears throat> 오래 가져가 보는 건 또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다 보니까 지금 목이 많이 상해서, 어, 네, 우선은 이 종목이 신고가 구간이다 보니까 내일 시나리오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갭상승이, 어, 지금 이 정도 수량의 상잔량으로서는 십 퍼센트는 거뜬히 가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시장의 흐름마다 다르겠지만 칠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온다면은 여기서 시초가에서 삼 퍼센트 이상 벗어나지 않는지 그걸 한번 보시고요. 어, 내일 장중에 강한 모습이 나타난다면은 저희도 진입을 다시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 퍼센트까지 지지를 해주다가, 어, 다시 돌파해주는 구간이 나와야 되고요. 신고가이다 보니까 정말, 어, 가파른 상승을 이루다가도 이렇게 다시 눌리고 이런 사-, 연-, 상황이 연출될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시간을 질질 끌 수도 있습니다. 이 종목의 특징인 것 같은 느낌이, 어, 이런 움직임을 자주 보였던 일정들이 있어서 우선은 이런 움직임이 장 초반에 나타날 수 있고요. 어, 아래로 시초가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는 견뎌볼만 한다, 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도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왔는데 장중에 거래량과, 어, 파동이 좀 강하게 느껴진다면은 이런 눌림목에 진입을 해서 단기간으로 한번 수익을 챙기고 남은 수량을 보유를 해서 상승을 해주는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초가 대비 대응을 하시고요. 어, 내일 장중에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저를 찾으러 삼맨주식티비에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어, TS인베스트먼트 이 종목도, 어, 같이 따라서 상한가를 가졌는데요. 사실상 이 종목은 뭐 이 등, 뭐 크래프톤 관련주입니다. 크래프톤 관련주로 이 등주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아주 아이비투자와, 어, TS인베스트먼트, 그 다음 넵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음, 의도적으로 그냥 따라갔다는 생각이 더 들어요. 그래서 내일 상 잔량은, 어, 나름대로 A급이라 할 수 있는데, 어, 되게 안정케 하는, 안정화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으로서 변동성은 좋지 않았고, 이 종목을 저희가 얼마에 진입했었죠? 어, 삼천칠백 원대, 삼천칠백 원대 이때 진입을 했는데, 어, 그냥 수익권 한번 청산을 하고 일 퍼센트 수익 익절을 하고 나머지 수량을 보려다가, 어, 그냥 수익 청산해가지고 청산을 했더니 그때 확 올라갔죠. 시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을 한 거고요. 특이사항으로서는 수급, 주, 주도 수급이 지금 현재까지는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 어, 그냥 개인 이제 조막손이 좀, 어, 컨트롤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우선 이 종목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최근에 거래대금을 많이 채워줬었고요. 어, 거래대금 비교를 해봤을 때 어떤 기준으로 보느냐, 최근 일정 중에서 거래대금을 채워준 일정이 어디가 있을까 보시는데, 어, 가장 최고가 최근에 나타났습니다. 최근에 나타났고, 이 종목은 사실상 꾸준히 상승하기에는 아주 아이비투자가 상한가를 가졌을 때나 가능하다고 보여지고, 내일 장중에는 사천, 어, 백삼십 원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음, 워낙에, 어, 돌파해줄 구간이 많게 나타나고요. 좀 힘들어 보인다는 생각이 들고, 이거는 실시간 대응이 필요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내일 장중에 그냥 체크하는 게 아니고 캔들별로 체크를 하는 겁니다. 최소한으로 뭐 사천백칠십오 원을 상승을 해줘야 되고, 갭상승이 적어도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나타나야 정상인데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다면은 시초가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지켜주는지 보고, 어, 사천백삼십 원과 사천이백 원 구간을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갭상승이 사천이백 원까지 나타난다 하면은 현 구간이 십 원대잖아요. 사천백십 원. 여기서, 어, 갭상승이 삼 퍼센트, 여기서 갭상승이 약 오 퍼센트 이상 지어준다면은 여기서부터는 지지가 되면서 아주아이비 투자를 따라가는 거지, 아주아이비 투자가 갭상승이 십 퍼센트가 떴다고 해서 바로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 등 추가 상승을 잘 이뤄줘야지, 어, 추가 상승을 이루어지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티에스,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는 대응하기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 있기 때문에 갭상승이 좋게 나타난다면은 부분 익절을 꼭 하시고, 어, 갭상승이 적게 나타난다면은 이런 구간들을 체크를 해서 상승 후에 시초가가 여기라면은 눌림목 이후 반응을 다시 나타나주는지, 시초가가 여기라면은 사천사백 원 근처에서 사천이백 원까지 눌리고 다시 돌파를 이루어주는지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냥 바로 윗꼬리 달고 눌린다면은 그건 한번 조심해 보셔야 되고요. 눌린 다음에 상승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가는 거지, 어, 올리고 나서 내리면은 올리고 나서 돌파 시도를 못할 때 다시 눌리고 이렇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로 급등을 해줄 때에는 그냥 정말 가파르게 오를 때, 어, 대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저희 제일약품 이렇게 대응했었습니다. 오늘 제일약품을 삼천, 육만 삼천팔백 원에 진입을 해가지고 일단은 저희는 부분 익절을 항상 합니다. 일 퍼센트대 부분 익절을 하고요. 이렇게 기준선과 가장 멀어졌다는 느낌이 들 때 부분 익절을 한 번 더 합니다. 부분 익절을 한 번 더 하고, 어, 남은 수량을 극대화를 시켜서 수익권을 만들지, 어, 시장이 지금 저, 더 좋다라면은 일 퍼센트 부분 익절을 하고 그냥 평균 단가 대응을 하면서 기준선에서 크게 멀어지진 않는지, 그리고 거래량이 계속 유지가 되는지 본 다음에 저희는 오늘 장중에 육만 팔천팔백 원, 칠백 원에 매도를 했고요. 수익 실현을 하고 눌린 모습이고, 이런 기준선과 멀어질 때 익절을 하시면 되는데, 어, 저는 이런 기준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면은 방송을 시청하시면 되고, 어, 여기서 익절 못하신 분들은 여기서 백이십 일, 백이십일 선이 이탈이 됐을 때 익절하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익절하시고, 그래서 이 종목도 약 팔 퍼센트 수익률을, 어, 보면서 최종 수익 합산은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나왔겠지만, 어, 나름대로 만족스럽게 매도를 했던 종목인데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락을 많이 시키는 변동폭이 좋지 않은 종목은 대응하기가 까다로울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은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서 줄 때 챙기는 게, 어, 그장, 그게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내일 아주 아이비 투자가 시초가를 시작을 해서 살짝 눌려주고 바로 상승을 좋게 보여주면은 보유 기간, 보유 시간이 늘어나는 거고, 어, 아주 아이비 투자가 힘들어 보이면은 바로 청산하시는 게 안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유는 보시다시피 이런 등락폭이 좋지 않게 나타나셨, 나타나, 나타났기 때문이죠. 어, 내일 장중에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방송 시청하시고요. 오늘 저희 시청자분들은 TS인베스트먼트 상한가 축하드리고, 어, 여기 시청 처음 하신 분들도 축하드리고, 내일 장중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